저 올해 한 번도 안 가봤어요.
빼는 동안 예약 안 되는데 임정은 이제 안 하시다가 이제 하시는
왜 맞춰갖고 예약이 안 돼요?
글쎄요, 저한테 물어보면 저도 네?
빨리 해주세요. 딱 제가 만들고 조금씩 그냥 알아서 두 분 다 퇴근하시고 바로 오셨어요.
할 수 있는데
금액이 어떻게 되죠?
예약 잘 안 되고 언제 올지도 모르니까 오자마자 그냥 다 나는 소심해가지고 하나만 두 하나 막 먼저 주잖아.
지르고 보는
먹고 싶으니까 계속 이렇게 더 먹고 싶은데 뭐 어쩔지 고민할 때 그냥 대놓고 초반에 그냥 이런 저런
다들 궁금해하고
귀찮아가지고 요새 또 집에서 그냥 안 사가지고 그냥 같이 먹으면
오늘 뭐 아지는 그냥 다 부리쳐서 오셨네요 진짜. 너무 맛있어. 아지.
일단
아, 진짜?
같이해요.
저는 그냥 집에서 해먹을 것 같아요.
잘 정리해주세요.
아, 이것도 아직 있죠. 이런 거 한참 하다가 지금
조금은 좀 환금성이 있는 제품을 많이 이렇게 사본 사람은 알잖아요. 그래서 사도 문제가 안 되는 걸 비춰서 산 거죠.
아, 그렇죠. 서먹서먹 할 것도 없었어요.
아, 당시에는.
네.
그래서 사람 첫인상이 되게 중요한데 그래서 저는 이번에
위에 두 개는 구운 거 밑에는 안 구운 거.
그 안경 쓰신 분 말고.
밥 먹을 때 원래 그 권이란 얘기를 잘 안 쓰는 사람인데
네, 전혀 아닙니다.
뭐라고 해야 되지? 좀
따로 이제 잡고
배달 음식 시켜 먹는 거.
그러니까 열받게 방콕 가서 콘스타
회사 하는 아니
네, 맞아요. 요즘 다니시나?
다 그렇진 않지만 세야 같은 경우는 원물이 좀 좋은 원물을 쓰시고
새우를 먹은 생선에 대한 얘기는 맞아, 장 작가님이 하셨던 것 같아요.
아, 그죠. 요새 그래서 코로나 때 할 게 없으니까 계속 책을 빌려서 커피에 대한 얘기도 풍선에 대한 얘기 나오고
엽기장이 그냥
하면
저는 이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이게 약간
잘 모르겠지만
위에서 밑으로 씌우셔.
한 번도 못 봤어요. 아직까지 어떤 콘텐츠를 다루는 먹는 걸 보시긴 할 것 같아요. 남아요.
처음에 몰랐을 때 입원 중인 사람이 100명 넘게 그랬는데 지금
맞아요, 남아요.
그럼 이게 어떤 퍼포먼스가 아니라
60명
10분까지 9명이지.
9개 좀. 아, 10명이 저희가 왜냐면 대가리 9명까지 되거든요.
요게
아, 10개네.
저 한 잔.
쓰는 게 아니었구나라는.
그러니까 아까 걔랑 같은
저도 그 생각해요.
진짜 블로거들이 쓰는 거가 딱 맞는 것
앞에 드셨던 샴페인이랑 같은 포도로 만든 거예요.
같은
같아요.
근데 느낌이 완전 다르.
아재인데 다른 맛 이런 느낌. 처리 한번 했어요.
근데 보다가 꺼버리고 싶더라고. 와이프랑 같이 보다가 자기야 꺼.
아는 척, 아는 척
올해는 그래도 좀
진짜 좀 너무 안 나왔어요.
아는데
저도
지훈 씨한테 말씀드렸잖아요. 저도 YG에서 일을 했었잖아요.
하나 잡아놓긴 했는데 그때 대나무 제가
좀 안 내는 게 낫죠.
차라리 한라산을 갖고 씨.
그럴 바에 급여가 좀 세게 책정돼 있나요? 급여가 좀 세게 책정돼 있을까요?
먹을 때 생선이 뭐 몇 킬로?
그게 맞죠?
2.4kg.
그 사람보다
그래서 너무 좋으신 거
취하는 거야.
저는 그래서 일본 위스키 가격이 오르는 거에 대해서 이견이 없어요. 그냥 오를만 하니까 오르는 것 같다는 생각.
셰프님 술 많이 마셔요.
네, 그렇습니다. 알겠습니다. 와인 좀 주세요.
저희 잔 혹시?
그래서 살아.
나 움막집 뭐야?
그 움집, 네, 움집. 움막 말고.
그러니까 청동기 시대 움집 바닥
해야도 가야 되고, 도시야도 가야 되고, 아니면 가야 되고.
그냥 들고 다니는.
그래서 뭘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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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
그게 확실히
한 11시쯤에 닫혔다는 그게 알람이 뜨더라고요.
많이 달라.
아니, 되게 안 어리고 저랑 6살 차이니까 지금 31?
표정도 맞죠.
착하죠.
님이 그 나이에 비해서 너무 어려 보이시네요.
술맛이 많이.
제가 봤을 때는 그 원인을 찾았어요. 좋은 걸 많이 먹어서 그런 것 같아요.
차라리 춘천을 가시는 게 낫다.
아니야, 근데 난 춘천 그 거기 딱 맨날 그런.
어떻게 보면
평일에 가도 돼요?
아, 진짜요?
아, 평일에도
청어.
아니, 평일에도 근데 꽤 있긴 해.
지인도 좀 뭐야?
아, 문제 잘 못 쳤어. 아, 안 돼. 물어봐야 돼.
지인이 잘 맞을 것 같긴 해요.
아, 찾아봐야지.
그 사람도 먹는 거 좋아하고
아, 그게 그거야? 유재석이랑 나와서 얘기하고.
저거 가져가야겠다. <laughs> 내가 스타 되는 거 아니야? 이러면서. 근데 그런 친구들 이런 거 보면 진짜 꺾어줘 진짜.
지인을 시킬 수가 없었던 거죠. 네, 어떻게 보면.
네 개만 하세요? 두 개, 두 개.
아, 저도 내라고 하셨는데.
그러니까 두 개, 두 개.
저도 돼. 인연이네요.
그러니까 이런 일 하면은 뭐 친구도 있지만은
만날 시간이 없어.
그거 좀 기회를 만들어 주세요.
왜냐면 쉴 시간이 없잖아.
좀 이렇게 머리도 밀지 말고 왜 맨날 머리 밀고?
아, 6mm 정도.
6mm 정도.
그러니까 셰프님 원래 3mm로 미시거든요.
아, 2mm로.
2mm?
2mm요.
오늘 좀 기셨네.
이제 자를
용모 단정하지 않아.
아니, 그렇지 않아.
복잡 불량.
그래, 이래야지 사람이 여유롭게 뭘 하는 거지.
약간 탐스 닮으신 것 같아요.
여전히 초록초록한 향이 나. 뭔 말이 되지?
사실 안 듣고 있었어요, 저는.
얼굴이 안 될 것 같아요.
뭐라고?
아니.
아니, 셰프님 확실히 잘 어울리시고.
제 지인들은 몇 분 신라스테이 예약하고 그냥 가시긴 하거든요.
저 분자라고.
네.
분자라고.
전 맞고요.
몰라, 지금 평택이잖아.
평택이나 이런 거 갖추신 거 보면 진짜 좋은 거 너무 많이 사시는 것 같아요.